저는 안녕. 오늘 다은이 언니가 제 모타를 깼대요. 그래서 샤워하고 하는 거를 찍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
자, 한번 누워볼게요.
잘 찍어주세요.
네.
자, 가로로, 가로로, 가로로.
이것도 추억이 남는 거예요.
자,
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어, 잠시만요.
자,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서 떨어지면 좀
이거 떨어지면 안 돼.
배지 얻었어요?
네, 맞습니다.
어, 잠시만요. 좀 카메라 좀 뒤로 해주세요.
지금 제가 스무 번째거든요. 스무 번째.
네.
스무 번째 먹었
그 좀 뒤로 해주세요. 카메라 좀 뒤로 가주세요.
됐죠?
자, 시.
자, 한 번도 안 걸리고 하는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. 왼쪽으로 뛰면 돼요.
알아요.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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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.
뜬뜬 さよなら僕のいつか예!
いつかは君を忘れる.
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, 안녕, 안녕.
안녕.